XRP가 세계 최대 거래소 바이낸스에서 빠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. 한 달 넘게 이어진 대규모 출금이 장기 보유 중심의 자금 이동으로 해석되며 공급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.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on-chain 분석업체 크립토 퀀트는 10월 초부터 XRP 출금이 강하게 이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분석가 다크포스트에 따르면 10월 6일 이후 3억 개의 XRP, 금액으로는 약 6억 달러가 바이낸스에서 빠져나갔습니다. 현재 거래소 잔고는 27억 개 수준으로 글로벌 주요 거래소 중에서도 드물게 낮은 수치입니다. 이는 단순 지갑 이동을 넘어 장기 보유 선호가 뚜렷해지고 있음을 보여준다는 평가입니다. 특히 이 움직임은 미국 내 XRP 현물 ETF 출시 시점과 맞물립니다. 카나리 캐피털, 비트와이즈, 그레이스케일, 프랭클 템플턴 등 대형 운용사들이 잇따라 ETF 상품을 내놓으며 기관 자금 유입 경로가 본격적으로 열렸기 때문입니다. 전문가들은 거래소 유통량 감소와 ETF 매수세 결합이 공급 경직성을 강화시켜 가격 구조의 변곡점을 만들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. 애널리스트 차드 스타인그래버는 연간 336억 달러 유입 시 XRP 가격이 11달러에서 최대 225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. 시장에서는 이번 출금 흐름을 유통량이 줄어드는 조용한 폭풍 전야로 보고 있습니다.